좀 내가 쉬기 위해서 게임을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게임을 했기 때문에 쉬워요. 그래서 이건 좀 신기하고 보통 사람들처럼 시작하지만 스릴러가 있을 때
아, 너 좀 구상 줘. 알았어, 알았어. 붕대라도 줘. 아, 뭐야, 죽는다.
안녕하세요. 저는 터키에서 온 아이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살면서 우리 외국인들을 다르게 생각하고 한국 사람들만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독특한 약간 특성 같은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똑같은 상황인데도 한국 사람들만 다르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네, 첫 번째 맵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기 보시면
할머니 냉면은 매운맛입니다. 매운맛을 싫어하는 분은 양념장을 털어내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많이 봤어요. 일단 그 정도로 맵나? 뭐 먹으면 너무 매울까? 이런 거였는데 친구가 말하는 거 이거 뭐 먹으면 뒤지냐? 이거 한번 도전을 해봐야 돼 라고 하니까 왜 뒤진다는 말이 나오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약간 매운 것에 대해서 자존심? 이러고 해야 되나? 그래서 맵다고 하는 거면 죽을 만한 매움이겠지? 약간 살짝 매운 거 아니겠지? 이런 생각이 있어서 좀 놀랐었어요. 터키는 지역마다 달라서 약간 북쪽은 좀 못 먹고 매운 것을 못 먹고 남쪽은 좀 먹을 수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어디에 가도 매운 것을 먹자고 하면 똑같은 표정, 똑같은 행동, 어 알았어, 근데 너 먹을 수 있겠어? 감당할 수 있겠어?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매운 거면 제가 생각나는 건 바로 떡볶이죠? 맨 처음에는 여기에 왔을 때 당연히 아, 이거 좀 맵다, 너 많이 먹어라 라고 하고 지금 막 이거 좀 고춧가루 좀 더 넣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매운 곳이라면 약간 저도 많이 강해졌고 그래요. 한국 사람이 좀 태지는 못했지만 좀 그 점에서 좀 그 수준에서 다가가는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맛있게 맵다 이런 느낌이에요. 매운데 맛없는 매움 아니에요. 아니, 맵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맛있고 매워요. 맵고 맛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예요. 아마 공감되실지도 모르겠는데 나는 원래 피곤하고 뭐 그럴 땐 게임을 한 판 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뭐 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하는 거 뭐냐면 약간 열심히 게임을 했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지. 좀 내가 쉬기 위해서 게임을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게임을 했기 때문에 쉬워요. 그래서 이건 좀 신기하고 나도 친구들과 하다가 약간 나 진짜 그 수준을 못 따라다녀요. 너무 빠르고 재밌게 하고 그러는 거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내가 친구들마다 배그를 할 때, 저 배그를 좋아해요. 할 때 맨 처음에는 약간 보통 사람들처럼 시작하지만 스릴러가 있을 때
아, 너 좀 구상 줘. 알았어, 알았어. 붕대라도 줘. 아, 뭐야, 죽는다. 뭐, 나.
약간 게임을 실제로 하는 느낌? 전쟁하는 느낌? 그런 좋았어요. 그래서 게임 같은 상황에는 외국인은 열심히 일했으니까 게임해야지. 한국인은 열심히 게임했으니 쉬어야지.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는 모든 외국인들이 나랑 좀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붕어빵. 그래서 여기에 써져 있는 건 뭐냐면
필요하신 분은 옆으로 들어가서 돈을 넣고 가져가세요.
그래서 내가 이거 맨 처음에 볼 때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뭐 사람들이 이거 가져가지 않아? 그래서 외국인이 말하는 거 Oh no! 돈통을 가져오면 어떡해? 가져가면 어떡해? 죠? 근데 한국 사람이 왜 돈을 가져가? 붕어빵을 가져가지. <laughs> 돈보다 음식이야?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은 뭐 먹는 것에 대한 약간 돈보다 먹는 거? 그런 것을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건 좀 진짜 큰 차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인만 그럴 것 같아요. 네 번째, 여러분 여기 사진을 보시면 옷들이 밖에 있잖아요. 심지어 주인이 안에 있고 주인이 거기서 드라마 보고 뭐 그렇게 하시는데 밖도 뭐 보진 않는데 아니 누가 스커트를 가져가면 어떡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이 이거 보면 주인 없다고? 위험한데? 이건데? 한국인이 보면 하, 주인 어딨어? 아, 나 좀 물어볼 게 있는데 이거 10,000원인지 5,000원인지 물어보려고 하는데 뭐야 어디야? 그리고 다섯 번째, 친구들과 예를 들어 카페 가잖아요. 사람 없는데 지갑 있어. 사람이 없는데 컴퓨터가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건 아니 이거 무슨 중요한 일이 있길래 지갑 두고 컴퓨터를 거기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는 곳에 놓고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친구가 하는 말은 아이 거기 위치가 괜찮았었는데 거기 자리 괜찮았었는데 우리 미리 왔어야 했었는데 이런 거예요. 똑같은 상황인데 내가 생각하는 것과 한국 친구들이 생각하는 거 진짜 다르다. 이건 좀 깨닫게 됐어요. 맨 처음에는 몰랐죠? 여기 빛이 더 좋다. 여기는 에어컨, 뭐 에어컨 밑도 아니가. 그리고 여기 셀카가 잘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 아니 맨 처음에 내가 에이 무슨 소리야 똑같이 이렇게 하다가 <laughs> 셀카 찍었는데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프사를 바꿨어요. 인정이에요. 가장 내 기억에 남는 그런 공감되는 게 뭐냐면 게임이에요. 왜냐면 진짜로 저는 게임을 친구들도 잘 알 텐데 체스밖에는 잘 안 해요. 체스를 너무 좋아하고 그랬는데 한국 사람은 내가 모르는 사람이라도
1번님! 1번님! 도와주세요!
사람이랑 대화도 되고 약간 추억을 만들어가면서 게임을 한다? 그래서 약간 맨 처음엔 그렇지 않았는데 나도 이제 지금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쉬기 위해서 게임을 해야 돼. 그 생각을 벗었고 나는 약간 게임을 하고 쉬어야 돼. 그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네, 오늘은 우리가 같은 상황인데도 외국인을 다르게 생각하고 한국 사람들을 다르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혹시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